안녕하세요. 빈이네 다육입니다. 어, 요즘 날씨가 너무 좋다 보니까 하우스 안에 다육이들도 하루하루 건강하게 쑥쑥 잘 크고요. 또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가을 단풍 부럽지 않게 하우스 안에는요, 울긋불긋하게 단풍이 예쁘게 어, 다육이들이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오늘은 세트 판매는 아니고요. 단품으로 제가 판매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어, 키워보지 않으셨던 아이들이나 갖고 계시지 않은 아이들 있으시면 주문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배송은 내일 월요일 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함께 보시고요. 어, 주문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노랗게 익어가고 있는 멜즈 철화예요. 이 멜즈 철화는요, 초창기 호주에서 수입 들어온 아이로 어, 키워온 그런 번식해온 아이고요. 주황빛에 노란빛을 함께 가지고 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아이랍니다. 멜즈는요, 처음 한국에 들어왔을 때 음, 거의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가 소매가가 거의 뭐 오륙십만 원 그렇게 했던 비싼 아이였고요. 지금은 많이 번식이 되어서 유통이 되고 있는 건 아니고요. 또 가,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이 아이는 철화로, 그러니까 멜즈가요, 철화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쌩얼보다는 쌩얼이었다가 철화로 이렇게 바뀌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아이도 처음에는 쌩얼이었다가 이렇게 철화로, 어, 번식, 이렇게 자라게 되었고요. 일단은 색깔이 맑고 예쁘고 또 초창기 때 들어왔던 아이라 품종도 아주 좋은 호주 멜즈 철화입니다. 사이즈는요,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아주 단단하고 건강하게 잘 큰 아이예요. 가격은 제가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멜즈 철화 오만 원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독일 마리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 아이는 독일 마리아고요. 수입 들어올 당시 작고 작은 아이가 이삼십만 원에 판매가 되었던 아이예요. 어, 사이즈는 지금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가 독일 마리아 대품이에요. 이렇게 묵으면 색감이 멋진 색감으로 물이 드는데, 어, 환경에 따라 조금 자, 다를 수는 있어요. 하우스는 기온차가 크고 햇볕이 좋기 때문에 이런 색감으로 더 진하게 물이 드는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 독일 마리아입니다. 대품 독일 마리아고요. 제가 모델로 한번 보여드려 보는 거예요. 어떻게 물이 들고 어떻게 자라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잘 보세요. 아주 뾰족뾰족하고 카리스마 있는 아이입니다. 독일 마리아고요. 대품만큼 아직 멋진 카리스마를 보여주지는 않고 있지만 이 아이도 사이즈가 이제 점점 크고 대품으로 갈수록, 어, 아까 보여드린 아이처럼 멋지게 클 것 같고요. 색감 역시 더 진하게 물이 들 것 같아요. 분갈이를 자주 하, 해주게 되면 물이 금방 빠져요. 또 물이 들만 하면 또 물이 빠지고 하니까, 어, 물을 예쁘게 드리고 싶으신 분들은 분갈이를 자주 안 해주시면, 어, 물이 예쁘게, 물을 예쁘게 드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독일 마리아 가격 제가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원입니다.
그다음 콜리 군생이에요. 콜리 군생이고요. 사이즈도 아주 크고 잎장도 넓은 아이, 그리고 손톱 끝이 이렇게 변이가 온 아이고요. 어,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엄마 얼굴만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구가 두 개 달렸고요. 전체 사이즈 이렇게 재드리면 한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엄마 얼굴을 사이즈를 재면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어요. 색감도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콜리 대품이고요. 군생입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세인트 루이스 금이고요. 완전 최상급입니다. 금 상태 정말 좋고요. 여기 자구도 하나 나오고 있어요. 잎장 이렇게 한 개, 두 개가 조금 상처는 있긴 하지만 하엽이 지면 또 떨어지니까요. 이쪽에 상처가 조금씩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그렇지만 금 상태 정말 좋고요. 어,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세인트 루이스 금 가격 제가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정말 괜찮은 가격이고요. 일단 금 상태가 아주 좋고 자구가 한 개 달렸다는 거 이렇게 보시고요. 십, 아, 칠만 원입니다. 세인트 루이스 금 칠만 원입니다. 어, 이 아이는요, 프랭크 계열인 것 같아요. 프랭크 슈퍼클론이라고, 어, 아메스토로 아니고 프랭크 계열의 슈퍼클론입니다. 군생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자구가 정말 많이 달렸어요. 다섯 개 자구가 달렸고요. 이렇게 엄마 얼굴에 자구 다섯 개가 달린 수형의 프랭크 슈퍼클론입니다. 사이즈는 엄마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색감이 정말 예뻐요. 전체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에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려있을 때는 엄마 얼굴이 조금씩 작아지고 엄마가 힘들어할 수 있으니까요. 어느 정도 사이즈가, 이 정도 사이즈가 컸을 때는 커팅을 해서 따로 하나하나 분리해서요, 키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은요, 외두로 하나씩 커도 예쁘니까 떼어서 뿌리를 내어 가지고요, 내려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어, 아이 상태 정말 좋고요. 얼굴도 너무 예쁘고 중요하고 색감, 중요한 건 색감이, 색감이 정말 예쁘게 물이 잘 들었어요. 프랭크 슈퍼클론이고요. 가격은 제가, 어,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만 원입니다. 어, 그 다음 멀로 철화예요. 멀로 철화인데 쌩얼이 참 많아요. 이 아이 쌩얼이 지금 사이즈는 많이 크지 않고, 어, 쌩얼 사이즈가 뭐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이 정도 돼요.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또 삼 센티미터 되는 것도 있고, 이런 아이들은 조금 작지만 물 잘 주시고요. 가을에 봄까지 이 아이들이 크니까요. 그럼 쌩얼들도 커서 자라나오고 철화도 크게 용트림 하면서 예쁘게 클 것 같아요. 수형이 정말 예뻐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쌩얼이 쭉 이어져 있고요. 뒤쪽에도 또 이렇게 쌩얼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도 이렇게 쌩얼이 있고요.
사이즈는 십팔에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정말 단단하고 예쁜 아이, 그리고 수형도 정말 예쁜 아이예요. 멀로 철화고요. 가격은 이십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쌩얼이 많은 것 치고는 가격이 정말 괜찮고요. 어, 철화가 점점 더 커져 나오면 큰 대품으로도 키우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철화예요. 이 아이는 쌩얼이 정말 많아요. 셀 수 없이 많은 철화고요. 어, 처음에 분갈이 전에는요, 이 쌩얼이요, 지금 있는 사이즈보다도 더 조그맸어요. 아주 요 정도 사이즈가 됐는데 분갈이를 한번 해주고 나니까 이렇게 크기 시작했습니다. 어, 시간이 흐르면 아이들 쌩얼이 더 커서 자라겠죠. 그러면 정말 예쁜, 멋진, 정말 예쁘고 멋진 수형이 될 것 같아요. 쌩얼이 진짜 여기 뒤에도 다 숨어 있고 이쪽에도 있고요. 이 앞에도 있고 제가 셀 수가 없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철화와 쌩얼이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고, 어, 철화보다는 쌩얼이 훨씬 더 많은 아이예요. 전체적인 이런 쌩얼들이 다 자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화분에 꽉 차서 큰 대품으로 돼버리면 정말 멋진 아이고요. 이렇게 쌩얼이 커요. 작았던 아이들도 이렇게 큼직큼직해지니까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음, 이십이, 삼 센티미터 나오는 것 같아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재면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여기 조금 큰 부분 재면 이십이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있어요. 앞으로가 기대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멀로 철화고요. 가격은 제가 삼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삼십오만 원입니다. 어, 초창기 원종 도감 마리아예요. 아주 짱짱하게 잘 굳혀진 게 눈으로도 확인이 되실 것 같고요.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네요. 십오 센티미터 색감이 지금 예쁘게 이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품종 정말 좋은 아이고요. 수입 들어온 초창기 원종 도감 마리아, 이렇게 자구도 하나가 달렸습니다. 십오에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원종 도감 마리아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만 원입니다. 다음 체르니, 체르니인데요. 체르니도 이렇게 보시면 색감이 정말 예쁜 아이고요. 자구가 달렸어요. 자구 하나 달렸고 엄마도 건강하고요. 전체 사이즈가 음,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십칠 센티미터 고요. 이렇게 보시면 끝으로 손톱 끝부터 이렇게 색감이 정말 예쁘게 들어오고 있어요. 가격 보이시죠? 이렇게 삼십만 원. 이것도 얼굴이 조금 작, 이것보다 작았던 외두였을 때 삼십만 원으로 판매가 되었던 아이예요. 근데 지금 현재 제가 이제 판매하는 가격은, 어, 체르니 가격 제가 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오만 원입니다. 삼십만 원으로 판매되었을 때는요, 자구도 있지 않았고 엄마 얼굴도 이렇게 크지 않았어요. 한참을 키운 아이입니다. 체르니 가격 십오만 원입니다.
레드 티아라 대품 군생이에요. 이름처럼 붉게 라인이 깊게 들어가는 아이고요. 전체 사이즈 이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레드 티아라 정말 잘 굳혀진 예쁜 수형을 가진 아이고요. 사이즈도 정말 좋은 아이입니다. 레드 티아라고요. 가격 제가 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티아라 십이만 원입니다. 핑크빛으로, 살구빛으로 물이 들고 있는 아이, 이 아이 미국 인디안 바손이에요. 자구 하나 달렸고요. 사이즈는 십, 전체 자구까지 있는 사이즈가 자구까지 재보면 십칠 센티미터 나와요. 십육에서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엄마 사이즈는 십오에서 십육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엄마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예쁘게 잘 굳혀진 아이고요. 인디안 바손 지금보다 더 조금 잎장이 짧아지고 동글동글하게, 어, 클 것 같고요. 지금 상태로도 너무 예쁘고 짱짱한 인디안 바손입니다. 제가 이 아이 가격은 음, 팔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안 바손 팔만 오천 원입니다. 어, 이 아이는 판매 상품은 아니고요. 비매품이에요. 한번 보시라고 제가 중간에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젤리 스페셜 먼디예요. 젤리예요. 젤리인데, 어, 이 아이 색감이 지금 붓으로 찍어 놓은 것처럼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있어 가지고 제가 너무 예뻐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보세요. 아주 고가의 아이고요. 자구도 비싸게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입니다. 젤리예요. 먼디 스페셜이라고도 합니다. 젤리 먼디. 어, 젤리 먼디 자구인데요. 이 자구도 사이즈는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 가격은 판매가, 이 아이는 판매해요. 원하시는 분은 판매 구매하셔도 되고요. 아주 귀한 아이라는 거, 그렇게 많지 않은 아이고요. 독특한, 보세요. 손톱 끝이 뭉툭하면서요. 붓으로 찍어 놓은 듯한 그런 색감을 가진 아주 멋진 품종 좋고요. 명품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가격 이 아이는요 육십오만 원이에요. 십 센티미터 육십오만 원입니다. 또 인디안 바손 하나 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요 대품이에요. 사이즈가 십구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외두예요. 이렇게 보시면 색감도 정말 예쁘게 물이 들고 있고요. 어, 이 아이 가격 제가 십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 가격은 제가 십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안 바손 대품이고요. 십삼만 원입니다. 주디스 군생인데요. 이 아이 처음 외두로 들어왔었고요. 외두로 들어왔을 때 약간 금기가 있는 품종이라고 해서 입고가 된 아이인데 어느새 이렇게 대품이 됐어요. 아주 큰 대품으로 정말 건강하고 예쁘게 잘 자랐고요. 어, 색감 정말 화면처럼 예쁜 그런 아이예요. 전체 사이즈가 이십삼 센티미터가 나오고 있고요. 사이즈도 정말 좋습니다. 어, 외두로 판매했을 때도 거의 조금 십만 원 정도, 십만 원 안쪽 한 이 정도 판매됐었던 것 같아요.
아, 저렴하지 않았던 그런 아이고요. 근데 그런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군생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아이 제가 어, 군생 그대로 판매를 해볼까 하는데요. 전체 사이즈 이십삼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있는 주디스 가격 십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십육만 원입니다. 주디스 군생입니다. 어, 이 아이는요, 소간지로 입고가 된 아이예요. 어, 그래서 지금 제가, 음, 작은 사이즈였을 때부터 지금까지 키워오고 있는데요. 잎장이 넓고요. 조금 도톰하면서 잎장수가 아주 많아요. 어, 영상보다는 실물이 조금 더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전체 사이즈는요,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어, 제가 이 아이는요, 가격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만 원입니다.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나들이 하시기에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어, 댁에서 다육이를 봐도 커피 한 잔 드시면서 바-, 보면은 또 좋은 시간이 되실 것 같고요. 오늘 빈이네다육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예쁜 아이 눈에 들어오시는 아이 있으시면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